Good morning. 오늘은 아들이 만든 말차 쿠키로 시작합니다. 요즘 베이킹에 빠지신 우리 아들은 밤마다 다양하게 뭔가를 만드네요. 어제는 말차 쿠키였어요. 식구들은 모르는 여자친구가 생긴 건지 요즘 아주 열심히 해요. 아들, 너의 연애 사업을 엄마는 응원한다. 날씨가 쌀쌀해진 요즘 여러분은 뭐 해서 드시나요? 주부라면 오늘 저녁 무엇을 할지가 늘 고민이죠. 그동안 찍어놓았지만 영상에 올리지 못한 우리 집 집밥을 소개합니다. 그럼 우리 가족이 사랑하는 와인 삼겹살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코스코에서 6파운드 정도 되는 걸 사왔네요. 먼저 삼겹살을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잘라준 삼겹살은 생강을 넣고 끓인 물에 20분 정도 삶아줍니다. 삶아서 불순물도 제거하고 기름기도 빼주는 거예요. 삶아준 고기는 찬물에 헹구지 마시고 바로 양념에 졸여줄 거예요. 그럼 양념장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고기 6파운드 기준으로 설탕 4분의 3컵, 간장 1컵 반, 와인 1컵 반입니다. 양념에 졸일 때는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주시고 30분에서 40분 정도 고기를 돌려가면서 졸여주세요. 그래야 양념도 골고루 배고 색깔도 골고루 예쁘게 졸여집니다. 다 졸여지면 고기를 식혀서 썰어주세요. 그래야 얇게 부서지지 않고 잘 썰어집니다. 와인 삼겹살과 함께 먹으면 좋은 부추무침도 알려드릴게요. 부추무침의 양념은 설탕 하나, 깨 하나, 고춧가루 3개, 식초 하나, 마늘 하나, 간장 6개입니다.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손질한 부추도 썰어주시고 부추무침은 먹기 직전에 무쳐주세요. 자, 이제 저녁상이 완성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와인삼겹살과 같이 먹으면 시원한 나박김치 담가볼까요? 먼저 배추를 썰어서 절이지 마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같이 들어갈 무도 손질해서 썰어줍니다. 파와 양파, 당근도 썰어주시고 생강은 편으로 썰어주세요. 모든 재료가 손질이 끝나면 김치통에 담아줄게요. 배추, 무, 양파, 생강편, 파, 당근, 그리고 다시 배추 순서대로 꾹꾹 눌러서 끝까지 담아주세요. 자, 이제 중요한 김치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물 4리터에 끓여서 식혀둔 찹쌀풀을 채반에 풀어주시고 색깔을 내기 위해 고춧가루도 채반에 풀어주세요. 국물의 양념은 소금 7스푼, 천연 감미료 21팩, 그리고 마늘 5스푼 넣었습니다. 소금과 설탕을 잘 녹여주시고 김치통에 담아주세요. 자, 이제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오뎅볶음 해볼게요. 오뎅은 너무 얇은 것보다 조금 도톰한 걸 준비해주세요.
마늘은 다지지 마시고 편으로 썰어주세요. 이제 오뎅을 볶아볼게요. 오뎅을 볶을 때 중요한 거는 오뎅을 오래 볶는 거예요. 양념을 넣고 양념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나면 약불로 줄여주시고 먼저 5분을 볶아줍니다. 오뎅볶음 양념은 간장 2스푼, 올리고당 2스푼 양념을 넣고 볶다가 양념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나면 약불로 줄이시고 5분 동안 볶아주세요. 5분 동안 볶은 후에 썰어둔 마늘편과 참기름 한 바퀴 둘러쓰고 3분을 더 볶아줄게요. 마지막에 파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면 오뎅볶음 완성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밥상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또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실 거죠?